네, 안녕하세요. 제8강 람다와 라즈베리파이 통신하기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즈베리파이의 간단한 REST API 서버를 만들어 볼 것이고, 두 번째로 람다에서 라즈베리파이에 만든 이 서버와 통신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ST API는 Representational State Transfer의 약자로 로이 필딩이 2000년도에 소개한 논문에서 등장했습니다. 는 웹 HTTP를 만든 사람 중 한 명인데요. 는 웹이 제가 만든 것과 달리 최대한 활용되지 못한 걸 보고 웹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아키텍처로 만들었습니다. 이 REST API에 중요한 구성이 있는데, 그는 자원, 행위, 그리고 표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REST API method가 있습니다. 이는 REST API가 어떤 식으로 동작할지를 알려주는데요. POST는 생성과 관련된 거, 새로운 resource를 생성할 때 사용하며, get은 조회나 가져오기 등을 할 때 사용하고, put은 기존에 있는 resource를 수정할 때, 그리고 delete는 기존의 resource를 삭제할 때 사용합니다. 먼저 라즈베리파이의 서버를 만들어 볼 텐데요. 웹 framework 중 하나인 플라스크를 사용해서 만들 것입니다. 윈도우에서 라즈베리파이에 접속하기 위해서 SSH랑 PuTTY를 사용하였으며, 여기서는 플라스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rtual Environment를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 설치해줬던 것이랑 방법은 비슷합니다. 다만 sudo 명령을 이용해서 설치를 해주어야 합니다. 파이썬 3버전 때는 이미 깔려 있어야 하며, 어차피 라즈베리파이에 기존에 깔려 있으니 바로 설치를 하시면 될 것입니다. 저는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크에 REST라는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귀찮을 수도 있긴 하지만 한번 만들어주면은 차후의 관리가 매우 편하기 때문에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들어진 폴더에 들어가서 저번이랑 같이 비슷하긴 한데요. 라즈베리파이에선 실행시키기 위해서 source라는 command를 사용합니다. source에 vim activate를 하면은 만든 폴더와 같은 이름이 왼쪽에 뜨게 되고요. 뜨게 되면 이제 Virtual Environment가 활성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pip 명령을 이용해서 플라스크를 설치합니다. 이렇게 우린 플라스크만 했는데 여러 가지가 설치가 되는데요. 플라스크에는 플라스크의 종속적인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설치가 되는 것입니다. 플라스크 설치가 완료되었으면은 vim을 이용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먼저 플라스크를 가져와 주고요. 자원과 API를 가져옵니다. 앱은 플라스크의 이는 기본 templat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저희가 저번 시간에 날짜와 출발 to city 그리고 from city가 들어가는 그런 custom skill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러면 이를 이용해서 create travel이라는 클래스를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ost로 값이 들어오면은 일단 제일 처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출력합니다. 네, 그리고 API에 라는 바로 1을 바로 해줄 수도 있지만은 뒤에 URL을 넣어줍니다.
이 함수는 이제 메인으로 실행됐을 때 어떻게 실행될 것인지를 정의, 메인으로 실행됐을 때만 작동하도록 해준 부분입니다. 뭐 호스트는 똑같은 네트워크 내라면은 없이 적어줘도 되지만은 만약 외부 호스트를 사용한다면은 이렇게 모든 IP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debug 모드를 활성화시킨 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에서 API를 실행시켜주면 다음과 같이 서버가 실행이 되면서 현재 IP를 알려줍니다. 이 IP는 아마 뭐 공유기에 연결되어 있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의 IP를 알 수 있을 것이니까 이쪽으로 저희가 POST 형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POST 형식의 요청을 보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브라우저에서 보내는 거는 GET 형식을 띄고 있고 POST를 저희가 넣기 어려우므로 Insomnia라는 그런 테스트 프로그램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Insomnia는 REST 클라이언트로 여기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인데 이를 POST 형식으로 만들어준 뒤 원하는 주소를 넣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소가 0 되어 있고 포트가 5000번이므로 5000번을 하고 뒤에 travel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JSON이 포함될 경우에는 이를 넣어줘야 하는데요. 없으므로 그냥 바로 보내봅니다. 그러면 메시지가 도착을 하고 여기에도 뭔가 외부에 POST 요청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JSON 형식으로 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텐데요. 예제에 JSON을 넣고 또 여기서 JSON을 받아서 표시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quest parse라는 함수를 추가해주고요. 혹시 모를 에러에 대비해서 try를 넣어주고 parser를 정의해줍니다.
Argument는 toCity로 해주고 타입은 string 형식으로 해줍니다. travel date도 추가해줍니다. 이를 전부 parsing해준 뒤 to city에 해당하는 값, 그리고 from city에 해당하는 값, travel date에 해당하는 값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값들에 대해서 다시 return을 해줍니다. 이는 이제 값이 잘 들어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해주는 것입니다. 네, 콤마를 넣어줘. Exception에 대해서도 추가를 해줍니다. 네, 이러면 이제 기본적인 실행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저장을 하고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까처럼 그냥 보내게 되면 이런 에러가 나올 것이고요. JSON 형식으로 된 값을 넣어주어야 합니다. 값은 이제 toCity가 있었고요. toCity는 그냥 하던 대로 뉴욕으로 해주고 from city는 로 해주었습니다.
Travel date는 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이제 <clears throat> 요청을 해보면 travel date, from city, to city가 돌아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요청을 람다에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람다에서 진행하기 위해서는 저번 시간 했던 것처럼 압축해서 request 모듈을 넣어주는 게 필요한데요. 그 전에 새로운 함수를 생성합니다. Request로 하고 runtime은 3.7로 role은 새로 생성을 해줍니다. Custom role로 생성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별다른 거 없이 함수를 생성해줍니다. 생성되는 동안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cmd를 실행을 눌러서 virtual environment로 새로운 폴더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rest install로 해주겠습니다. 이게 완료되었으면 이제 rest install로 들어가서 스크립트 그리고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설치할 때는 request를 설치할 텐데요. 타겟으로 해서 req라는 폴더 안에 전부 설치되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start 점을 하면은 현재 폴더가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request 폴더 안에 req 폴더 안에 request에 필요한 파일들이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람다에 들어갈 함수를 같이 넣어줘야 하는데요. 그냥 lambda function 파일을 새로운 텍스트 파일을 하나 만들어주고 lambda function.py로 수정을 해줍니다. 까지 완료가 되었으면 이를 압축해주고 압축이 완료된 파일을 여기 업로드합니다. Last install이었으니 여기에서 파일을 더블 클릭하고 save를 눌러주면 업로드가 진행됩니다. Request 자체의 크기는 별로 안 커서 이 안에서도 코딩이 가능한데요. 이제 lambda handler가 가리키고 있는 lambda function에 lambda handler가 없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에러가 나는 것입니다. 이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request를 해주고요. 옆에 파일들이 있는 걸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 lambda handler를 정의해 줍니다. Handler는 이벤트와 context를 받고 이제 이 안에서 request 함수를 사용할 텐데요. 먼저 타겟을 지정해 줍니다. 아까 했던 전번에 travel로 해주고 이를 보고 그대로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벤트로 여기 JSON 형식을 받을 거니까 그냥 sample JSON은 이벤트로 바로 넣어주고요. Request는 request.post, 저희가 post 형식으로 사용하니까 post를 넣어주고 첫 번째 오는 건 URL, 그리고 JSON에 해당하는 값은 sample JSON으로 넣어줍니다. Return 값은 돌아온 값의 텍스트 부분을 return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실행하려면 저장을 해주고 테스트를 생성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이제 이 테스트 안에 이 테스트 이벤트가 그대로 여기 요청이 되므로 이를 복사를 해서 새로운 테스트 이벤트를 만들어 줍니다. Travel test라고 이름을 짓고 여기에 이렇게 붙여 넣어 줍니다. 새로운 테스트가 만들어졌으면 테스트를 실행해 봅니다. 그럼 이제 정상적으로 요청이 돌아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때도 이제 특정 IP에서 요청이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를 바꾸면은 돌아오는 값도 바뀔 건데요.
만약에 to city가 샌프란시스코고 로스앤젤레스로, 그리고 날짜를 그냥 3월 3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해주면 네, 응답이 바뀌어서 돌아왔습니다. 일단 이상으로 제8강 람다와 라즈베리파이 통신하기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